정부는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정부입니다. 여러분이 합법적인 권력입니다. 우리 태극기 집회 정신은 지금 이곳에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님이 최종 목적지입니다. 그 어떠한 것도 그 어떤 것도 틈을 볼 수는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정치, 정권, 그리고 5년을 계약하신 임기가 끝나는 날까지 여러분들께서 박근혜 대통령님을 두 눈 부릅뜨고 지켜주셔야 됩니다. 우리 태극기 집회 정신은 최종 목적지는 박근혜 대통령님 잊지 마시고 그 어떠한 상업적, 사업적 틈보지 못하게 여러분들께서 철저하게 두 눈 부릅뜨고 지켜주십시오. 정치적인 것도 아닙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청와대 복귀가 태극기 집회 정신입니다. 여러분 오늘 참으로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집회 참여해 주십시오. 오늘 계속 계속 집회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리고 아주 많이 존경합니다.
자, testing, 자, testing. 자, 우리 대한애국당 집회 곧 시작하겠습니다. 애국동지 여러분, 예, 3시부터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애국당, 분탕질하는 우리 대한애국당 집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사. 자, 아, 예. 자, 예. 예. 백사. 아. 예. 잭사. 오, no, 예. 예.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지
예.
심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너무 문재인 정부 딱 가니까 밑장 까니까 그냥 범죄자야, 범죄자. 범죄자 문재인 깜빡 간다 이놈아. Yeah. 우리 박근혜 대통령부터 자랑스럽습니다. 돼지자 관종 88년 가자.
아리랑 아리랑
잭사.